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노트북 대신 쓸 수 있는 진짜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바로 이 모델이 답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새롭게 탑재된 M4 칩으로 이전 세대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. CPU는 150%, GPU는 6배까지 성능이 향상돼 영상 편집이나 음악 작업, 3D 모델링, 심지어 고사양 게임까지도 부드럽게 돌아갑니다. 두 장의 OLED 패널로 구현된 tandem OLED XDR 디스플레이 덕분에 리얼 블랙과 선명한 색감으로 영화와 드라마, 유튜브 콘텐츠까지 한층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번 모델은 11형과 13형 중 선택할 수 있고 1TB 이상 모델에서는 nano texture glass 옵션을 적용해 반사를 최소화했습니다. 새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프로까지 조합하면 노트북과 드로잉 태블릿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저희는 아이패드 전 기종을 판매 중이며 카드 최대 10% 할인과 추가 할인 혜택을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